안녕하세요. 어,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권준근입니다. 어, 평안하십니까? 예수님의 참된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분들과 함께 또 저와 저희 가족과 함께 하기를 진심으로 바라, 바랍니다. 어, 오늘은 제가 헌금과 관련한 말씀을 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가니라. 어, 헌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개념, 여러분 헌금을 왜 하십니까? 저는 헌금을 하는 목적이 정말로 명확합니다. 딱 두 가지입니다. 어, 첫째로는 나에게 주어진 모든 재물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땅에서, 이 땅에서 그냥 썩어 없어질 재물을 영원한 보화로 바꾸는, 어, 그, 그 믿음의 신비, 그 헌금의 신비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저는 헌금을 합니다. 어, 하나님이 정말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여기시는 그 영혼이 어려움을 보고서 그를 돕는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감사하고 기쁜 일이지만 그 돕는다는 것 자체만이 아니라 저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헌금으로 분명히 여겨주실 것을 또한 압니다. 어느 쪽이 먼저냐? 지금 그 얘기는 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그럼 너무 길어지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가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돕는 것, 그것 헌금이죠. 그리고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사역을 이루기 위하여 교회를 통하여 헌금하는 것, 그것 헌금입니다. 이 헌금에 대한 분명한 두 가지의 요소, 두 가지의 믿음은 뭐냐? 어, 나의 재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분명히 고백하는 것. 사실 헌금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헌금은 믿음의 행위고 믿음의 고백입니다.
심지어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이 재물이라는 것이 가져다주는 마성은, 이 재물이 주는 이 힘은 어마어마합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재물의 그 힘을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까지 올리시면서까지 경계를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이 헌금은 두 가지다. 첫째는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순전히 온전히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 귀하게 여기신다. 또 하나는 이 땅에 그냥 두면, 이 땅에서 내 육신만을 위해서 그냥 다 써버리면 다 썩어 없어질 그런 것들인데, 이것을 하늘나라의 영원한 상급으로, 영원한 보화로 어, 완전히 바꿔주는, 그러니까 기가 막힌 투자가 되는 거죠. 한편으로 보면 그것이 헌금이다. 썩어 없어질 것을 영원한 상급으로 바꾸는 놀라운 어, 놀라운 과정, 어, 놀라, 놀라운 신비, 그것이 헌금이라는 신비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제가 우리 형제자매님들과 좀 오늘 이 시간에 분명히 좀 나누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럼 헌금은 꼭 교회를 통해서만 해야 되느냐? 어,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부자 청년의 얘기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너희 소유를 팔아 성전에 가져다 놓고 제단에 올려놓고가 아니죠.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고, 그러면 너의 그 보화가 하늘 상급으로 쌓인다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누군가를 구제하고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를 후원하는 것은 분명히 헌금입니다. 교회에다가 내서 그 일을 위탁하는 것 또한 분명히 헌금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두 가지를 우리 형제자매님들이 어, 좀 피곤하시더라도 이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교회에 돈이 많이 쌓이는 건 결, 절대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돈이 쌓이면 반드시 거기에서 썩고 부패하고 타락이 일어납니다. 목사를 타락하게 한, 만드는 가장 큰 두 가지 요소는 돈과 그 다음에 성적인 타락입니다. 이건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쌓이는 것은, 돈이 쌓이는 것은 절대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교회는, 성도들의 공동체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 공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리고 서로 교제하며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 목사를 통하여 설교라는 양식으로 듣게 되는 그런 교회는 반드시 이 땅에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교회는 반드시 유지비가 필요하고 목사 사례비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비용이 들게 되죠. 그것을 위해서라도 교회에 헌금을 해야 되고 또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역이 있습니다. 아, 그것이 해외 선교든 아니면 구제 사역이든 아니면 주변에 대한 봉사든 어떤 것이든 그 사역을 이루려면 또 반드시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도 헌금을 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어, 헌금을 해야 됩니다. 그 개인적인 헌금이 바로 어, 누군가를 구제하는 것, 누군가를 후원하는 것, 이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교회에다가만 다 맡기면 편하죠. 어, 교회가 알아서 하겠지 뭐. 아유, 목사님이 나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데 내가 내가 뭐 이 돈 갖고서 어, 어차피 내 돈도 아니고 하나님께 바칠 헌금인데 아, 교회가 알아서 하면 뭐 제일 지혜롭고 유익하지 않겠어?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절대 그렇지 않고요. 음, 오히려 여러분들이, 우리 형제자매님들이 주변에서 형제자매님들의 직접적인 필요를 어, 요구하는 많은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혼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굉장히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만 이제 개인적으로 직접적으로 하다 보면 절대로 조심해야 될 게 하나가 있죠. 그건 뭐냐면 내 돈은 내가 마치 그 사람을 내, 내가 내 돈으로 그 사람을 도운 것처럼 이렇게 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높아지고 타락하고 이럴 위험이 있습니다. 아, 그건 절대적으로 우리가 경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돈을 갖고 돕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그것을 갖고 어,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또 금전이 필요한 것을 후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절대적으로 우리 자신이 자고해지지 않도록 정말 기도 많이 하시면서 그래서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을 돕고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그것이 바른 헌금이 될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꼭 교회를 통해서만, 교회에다가 돈을 내야만 헌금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아, 결코 그렇지 않다. 이것을, 이건 제 신앙관입니다만 우리 형제 자매님들과 좀 분명히 나누고 싶습니다. 아, 교회에 돈이 너무 많이 쌓이면 그건 너무 위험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이런 헌금, 그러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돕거나 후원하는 거죠. 아, 이것이 또 활성화가 되면 저는 기독교인에 대한 세상의 인식도 정말로 많이 개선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많이 개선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그 기독교인들이 참 많이 들어먹는 그 조롱과 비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것들은 교회에다가는 헌금한다고 돈을 그냥 몇십만 원, 몇백만 원 갖다 퍼부으면서 어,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이나 주변 사람들에게는 엄청나게 인색하게 굴어, 이런 비난과 조롱을 많이 받거든요. 이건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비난받아 마땅한 거고 조롱받아 마땅한 겁니다. 어, 그럼 왜 이런 비난을 받냐? 헌금을 너무 쉽게 하셔서 그래요. 그냥 교회에다가 다 갖다 주면 목사님이 알아서 다 하겠지. 그게 내가 하는 것보다 더 유익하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이제부터라도 여러분들께서 주변의 이웃을 좀 살펴보시고 어, 여러분들의 그 직접적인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이 어, 우리 주변에 정말로 많습니다. 아, 그분들에게, 어려운 이웃에게 여러분들이 물질을 사용하는 것, 분명히 그것은 헌금이니까 그건 또 별도로 헌, 헌금이 아니, 하나님께서 카운트 안 해주실 거라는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그게 잘못된 거니까 그렇게 해서 개인적인 헌금과 교회를 통한 헌금을 함께 병행해 가시면 좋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또 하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입니다. 어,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이 누가복음에서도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 소유를 팔아 뭘 한다고요? 구제하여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을 만들라는 거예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를 하여서 낡아지지 않은 배낭을 만들어 정말로 썩어져 없어질 이 재물을 정말로 하늘나라에 영원히 좀과 동록이 먹, 먹지 않는 영원한 재물로 바꾸라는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구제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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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우리가 직접적으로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 도와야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어려운 기관들, 어, 정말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돈이 없어서 쩔쩔매는 사람들 많이 후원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교회에다가 내는 헌금을 줄이셔야 됩니다.
어, 교회에다가 헌금 낼 거 원래 내야 될 것들 다 내고 또 주변에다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하려고 하면 그쪽 부분이, 개인적으로 헌금하는 부분이 너무 위축이 됩니다. 저는 그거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여러분들이 헌금할 액수의 절반은 교회에, 그리고 절반은 개인적인 헌금을 하시면 참 유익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의 성경 구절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자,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메시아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니까 당장에 나오는 고백이 뭐냐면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내 소유의 절반을 성전에다 바치겠사오며 제단 위에다 올려, 올려놓겠사오며가 아닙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것, 이것을 개인적인 헌금으로 여러분들이 주변의 이웃을 돕는 것, 직접적으로 돕는 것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십니다. 저는 어쩌면 교회를 통하여 하는 것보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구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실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은 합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우시고 그것이 개인적인 우리 모두가 성전된 교회도 있지만 또 함께 모여 공동체를 이루어 음, 정말로 하나님의 그 공예배를 드리며 하는 이 교회도 분명히 해야 될 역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무교회주의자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를 운영하기 위하여 목사 사례비를 쓰기 위하여 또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하여 교회에도 헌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절반 절반 이렇게 나눠서 하시면 어떻겠나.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개인의 헌금을 하려면 참 피곤합니다. 그냥 교회에다가 다 갖다 줘버리면 쉽습니다. 뭐 어떻게 쓰건 나는 헌금했으니까 교회가 알아서 하겠지. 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헌금으로 분명히 인정해 주실 거예요. 그 마음도.
아유, 교회, 교회가 허투루 쓰면 그건 뭐 목사가 하나님한테 심판받을 테니까 나는 그냥 어, 하나님께 내 믿음의 고백과 내 정말로 이 썩어질 재물을 영원한 재물로 바꾸는 그 믿음을 그 고백하는 것으로 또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음을 고백하는 이것만을 이것, 이것이면 하나님께서 다 그 목사가 그것을 허투게 써도 다 내가 하나님께 드린 것은 교회에 낸 것은 다 헌금으로 받아들여 주실 거야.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받아들여 주실 겁니다. 그런데 그 귀한 헌금이 정말로 제대로 써야 돼, 쓰여져야 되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얼마나 그 물질 문제, 물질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고 또 이 물질이 절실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조금 수고스럽고 피곤하시더라도 <coughs> 반드시 좀 교회에 내는 헌금과 개인적으로 하는 헌금을 이렇게 구별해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라. 어, 제가 참 좋아하고 존경하는 한 목사님 한 분은 이제 십일조는 어, 사실은 성경적이 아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기도 하세요. 어, 이 신약 시대에, 이 은혜의 시대의 헌금은 오로지 연보 하나다라고는 말씀을 하시는데, 어, 저는 그 말씀 존중합니다. 어, 그리고 그분의 말씀도 충분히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저는 십일조 신앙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근채와 회향과 박하의 십일조를 드려가 필요 없다는 말씀을 하신 게 아니라 그것도 행하지만 더 중요한 정의와 믿음과 긍휼을 저버리지 마라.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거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뭐 저희의 모든 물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이 십일조 신앙을 저는 갖고 있고, 다 아시는 것처럼 이것의 시작은 아브라함서부터 시작된 거기 때문에 십일조를 신앙을 갖고 그것을 지키는 것이 율법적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율법 이전부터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건 제 신앙입니다. 그래서 저는 십일조를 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십일조는 반드시 교회에다 해야 되느냐? 어, 저는 정말 그걸 강력히 주장하는 그, 어, 성도님을 봤었는데, 그리고 목사들은 대부분 이유를 불문하고 십일조만큼은 다른 돈은 몰라도 십일조만큼은 무조건 교회에다가 해야 된다고, 어, 아주 뭐 대단히 강력하게, 어, 주장하시는 분들이 마-, 이, 그런 목사님도 굉장히 많죠. 어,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어, 예를 들어 내가 한 달에 이백만 원을 월급을 받는다. 그래서 십일조를 이십만 원을 한다고 하면 저는 이것도 가장 유익한 것이 교회에 십만 원, 또 개인적인 헌금 십일조도 또 십만 원 이렇게 해서 나누는 것이 전 좋다고 봅니다. 저는 교회가 어찌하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저는 교회에 돈이 쌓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대로 교회에 필요 이상의 돈이 절대로 쌓이면 안 된다. 그러면 교회는 무조건 타락한다. 돈이 쌓이면 그 돈 때문에 목사는 무조건 타락한다. 아, 뭐 명성교회 팔백억 비자금 같은 이런 피디 수첩 같은 데서 공격하는 그런 걸 빼더라도, 실질적으로 예전에 제가 교회개혁 쪽 일을 할 때 이 좌파 공산주의 빨갱이 목사들이 목사 타이틀만 단 것들이 그 명성교회 그 팔백억 비자금 갖고 얼마나 빌미로 삼아서 보수우파 교회들을 무너뜨리려고 했는지 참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교회에 돈 쌓이면 무조건 타락하는 겁니다. 순복음교회에 돈 쌓이니까 조용기 목사 횡령죄로 박살났던 것처럼, 뭐 정삼진 목사 뭐 교회 돈 횡령하고 막 그랬던 것처럼 정말로 교회에 돈이 쌓이면 안 됩니다. 이 돈의 유혹은, 맘몬신의 유혹은 정말로 위협적이어서 절대로 교회에 돈 쌓이게 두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그 사역을 감당하려면 그 필요한 돈이 있으니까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목적성 헌금이 절실한 때, 그럴 때야 정말로 그 목적성 헌금을 위하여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신 사역을 그것을 하려는데 목표 액수가 정해져 있고 그것이 채워져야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 때, 그것을 채우기 위하여 정말로 성도들이 어, 그때, 어, 개인적인 헌금을, 어, 조금 유보하고 교회에 헌금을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경우를 제외한다라면 저는 교회의 헌금과 개인적인 헌금을 어, 절반 절반으로 해야 되는 것이 옳지 않겠나. 그 비율은 우리 성도님들이 지혜롭게, 어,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개인이 칠십, 개인적인 헌금이 칠십 퍼센트, 교회가 삼십 퍼센트, 어떤 분들은 교회가 칠십 퍼센트, 개인이 삼십 퍼센트. 그런데 하나 분명한 건 어, 저는 십일조는 해야 된다라는 신앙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그 십일조도 개인 헌금과 교회를 통한 헌금으로 나눠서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나라는 것이 제 신앙관입니다. 저는 지금 헌금과 십일조에 대해서 우리 형제자매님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로 권면입니다. 권면. 어, 이것을 받아들이시건 받아들이시지 않건은 온전히 형제자매님들의 몫이고요. 다만 좀 참고가 되시면 어, 좋겠습니다. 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릴 그 생각을 하게 됐냐 하면 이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겠지만 어, 정말로 우리의 생각 외로 이 헌금에 대해서 제가 드린 말씀 너무 그냥 쉽고 심플하잖아요. 뭐 어떤 목사들의 무슨 신학적인 배경 뭐 이런 거 저는 전할 능력도 없는 사람이니까. 근데 헌금에 대해서 정리가 안 되어 있는 그 그리스도인들, 성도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너무 많으세요. 그리고 어 지금 이 대한민국 땅의 거의 대부분의 목사는 교회를 통해서 하는 헌금만 어 강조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구제하고 이런 것은 아예 헌금 취급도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성경적으로는 분명히 그렇지 않습니다. 너희의 소유를 다 팔아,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가난한 이웃을 돕고, 분명히 백 퍼센트 헌금입니다. 어, 이게 이단 사이비 쪽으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이 헌금은 무조건전, 무조건적으로 교주에게 갖다 바치는 것만을 헌금화하는, 헌금으로 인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단 사이비 쪽은 우리가 사실은 뭐 고려할 필요도 없지만, 음, 뭐 지금 아휴, 뭐 굳이 다른 사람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 잘 아시니까, 아, 뭐 그렇습니다. 하여간에 어, 제 마무리를 지으면 어, 헌금은, 헌금은 가난한 자를 돕는 것, 정말로 하나님이 뜻대로 사용하시는 곳에 우리의 물질을 사용하는 것이고, 우리가 헌금을 하는 목적은 첫째는 물질이, 모든 재물이, 모든 나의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요, 또 이 땅에 썩어 없어질 한시적인 이 재물을 영원한 보화로 바꾸는 굉장히 지혜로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엄청난 신비다, 엄청난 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절, 저는 절대적일 수 없겠지만 정말로 권면해 드리는 건 교회를 통한 헌금과 개인적으로 하는 헌금을 좀 수고스럽고 피곤하시더라도 이렇게 같이 병행해 주시기를 정말로 권면을 드리고요. 그리고 십일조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들이 많지만 저는 십일조 신앙은 굉장히 귀한 것이라고 봅니다. 물론 말라기서를 이렇게 악용해서 마치 십일조 신앙을 저 전광훈이 하는 것처럼, 전광훈만 하는 게 아니라 한국 개신교계의 대부분의 목사들이 다 그렇게 악용하고 있습니다만, 돈 놓고 돈 먹기처럼 마치 십일조 하나님한테 받고 열 배, 백 배, 천 배 튀겨서 부풀려져서 되돌려 받기, 뭐 이런 도박, 내기 도박하는 것 같이 십일조를 너무너무 천박하고 너무너무 쌍스럽게 만들어 버렸습니다만, 아, 그런 십일조 신앙은 저는 신앙이 아니라 미, 십일조와 관련된 미신이라고 저는 감히 확신하고요. 그런데 이 십일조 신앙은 정말로 귀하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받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순전히 고백하는 이 십일조 신앙은 굉장히 귀해서 어, 저는 성, 우리 성도님들이 꼭 지켜나가셨으면 하는, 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십일조 하는 이 헌금마저도 저는 교회에다가 하는 헌금, 개인적으로 하는 헌금을 나눠서 좀 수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스도인의 십자가를 지켜라 형제 자매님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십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이것은 절대적입니다. 종교다원주의가 아무리 우리를 꼬시고 우리를 유혹하고 좋게 보여도 종교 혼합주의가 우리의 영성을 스펀지에 물 스며들듯이 스멀스멀 기어들어와서 우리 이교도 영성으로, 가톨릭 영성으로, 그냥 토속 미신으로 우리의 이, 이 귀한 예수교 신앙을 다 무너뜨리려고 별놈의 획책을 다하지만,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요 예수님만이 천하 인간의 유일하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십니다. 우리 십자가 신앙 꽉 붙들고 꽉 붙들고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저 마귀의 궤계에 맞서서 그들의 궤계를 깨 부숴버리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승리를 소유하는 우리가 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랍니다.